아이고.
와, 잘 쳐. 와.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자.
자, 천천히. 구. 아, 바운드.
미안, 미안.
나이스.
바로 해도 아니고.
오씨. 어이.
야, 저쪽 뭐 수비가.
아니, 신내를 좀 그만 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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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죄송합니다.
잘했다.
야, 진국이 형 뭐라 그랬어? 어렵게 살린 거 넘기라 했지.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다시.
진국이 형 귀 가려워서 잠도 못 자겠어.
친구야.
하이.
집에서 귀가 간지러울 거야.
내적 친밀도 올라간다.
자, 반도.
도수 좋아.
좋은 건 진국이 형.
구.
오, 잘 맞는다, 기분.
사.
아, 바로.
반도.
나이스.
바로.
나이스!
구.
아, 내가 너무.
토스.
돈다 돈다. 아웃 아웃.
봐봐.
잘 찼어요?
파이팅.
어, 앉았어. 그래.
네.
네. 또 같은 편을 속여?
아, 허리야.
그러니까.
오 대 사래요.
공원 공원도 안 되는데.
아, 오야? 안 보여, 오자가.
보사 보사.
됐어?
갑자기 뭐가 죄송해갖고.
가자.
못 건드리겠다. 아!
좋아.
너 좋은데?
어, 진짜 좋은데?
구.
완전 붙었다.
하이.
잡아.
아야! 잡는다!
뛰어 뛰어.
어, 마마이.
오케이.
찰 줄 알았어요.
아, 나이스.
됐어.
토스. 야, 좋다. 헤이!
어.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으쌰, 으쌰. 잘했어, 잘했어.
자, 화이팅!
나 아니야!
바이 바이 바이. 아이고, 너무 너무.
자.
빠샤!
토스.
연사 조심.
하이.
우와. 자, 둘, 셋.
맞을까봐 피했어.
나이스.
야, 지금 몇 개 왔잖아.
아, 맞을까봐 피했어. 어. 알았어, 내 건데.
네.
자, 화이팅!
바이 바이.
이 새끼.
안돼, 안돼.
뺐다 뺐다.
빠샤!
나이스.
구. 자, 바로.
하이.
<laughs>
미안, 미안.
헤이.
나다!
하이.
둘 셋.
하이.
아니 뭐야?
기가
어,
됐다, 됐다.
킥에 방금 오른발로 치잖아.
에피.
어이, 잘했다.
에이.
의미가 없다니까.
어, 오빠 잘했다.
왼발로 쳐야 돼. 정현이하고.
은신 씨 아까 되게 많이 쉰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오.
오.
우와.
하이.
우와.
라인 아니네.
나이 맞아요.
라인이야?
자, 둘, 셋.
에, 몰라. 애매했어. 하네.
사 번. 아, 일 번. 모서리 꼈어요. 굿서브.
잡아.
바운드.
나이스.
자.
빠샤!
그렇지, 그래.
잘했다.
공격하는 게 그래.
어머.
제발 나가지 마라 제발.
그래야 다운이 되는 거야.
아, 다행이다.
왜, 왜 감독님?
하지 말고 저것도 저러는 되게 무서워.
너도 마찬가지야.
그니까.
이봐 이봐.
어디?
서브 서브. 좋아요.
가보.
Good. 우와.
아, 야, 이거 어떻게 뭘 봐.
들었어.
이게 제일 와.
용환이 거, 용환이 거, 왼발, 왼발, 왼발. 용환이 거, 용환이 거.
용환이 거, 용환이 거.
내꺼 내꺼 내꺼. 내꺼 내꺼.
왼발인데 용환 형도 돼.
용환이 거.
영환 씨 거 맞아.
용환이 오른발이야, 용환이 오른발.
아니.
너무 좋아요.
어, 저 안 헷갈리네.
우와.
나이스.
바운드.
아, 좋아.
아까 나 머리로 했어야 되나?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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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그래, 광훈아.
자, 둘, 셋, 헤이.
잘한다.
윤형이 마법사야 지금 장난 아니야. A도 B도
연타 연타 앞에서 잡을게.
두 개 밖에 차이 안 나, 두 개밖에 차이 안 나. 할 수 있어.
아니.
네. 나이스.
어? 그렇죠.
그렇지.
앞에서 잡으자. 아.
아, 진짜 용환 형이 서브가 저렇게 좋.
아, 아, 나이스.
자, 둘, 셋.
빨리 내 거지? 아, 진짜 이런 거 어떻게 봤냐?
아니야, 아니야.
우와. <laughs> 공 딱 뜨면 버려 지금.
우리가
그 위치에 맞는 거죠?
응, 그 이게 다 들어가.
신기해. 야, 연타 잘 났어 근데.
아, 공 무서우면 안 되는데.
와, 서브 좋아.
나이스.
오!
헤이.
아니!
Nice nice nice.
자!
어,
야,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각 깊었다.
사 번, 사 번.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이기다.
에이.
예봉이 누나 잘 맞네, 광원
대본.
오.
광훈아.
형이. 아.
어?
각 깊었어. 좋아. Nice.
아무렇지도 않게 차는 거 진짜 웃긴다.
Nice kill.
오.
네.
일상 차는 거 인정.
서브.
Bye bye. 야.
묻었어, 찬스. 연타, 연타.
우와, 나이스. 자, 둘, 셋.
이건 나올 것 같아.
공 하나 가잖아.
어, 나갔어.
공 하나 나가서 공 하나.
인이야 인. 인이야 인 인 인.
들어왔어요.
나갔어.
예?
나가는데.
아니.
아, 이제 승호비도 나이 먹는 것 같다.
서브 몇 번인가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벌써?
아니.
아, 왜 그래? 심판 보는데.
아니. 심판이 자기 앞에가 제일 못 봐.
아니, 제일 보기가 힘들 거야.
심하죠,
Good. 우와.
어. 뭐야?
나이스 킬.
자, 자.
됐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파이팅.
아니.
바이 바이.
잡았다. 까비, 까비.
아니야?
둘, 셋.
지금은
화이팅!
우유.
말!
우와.
아, 못 피하겠다. 계속 피하고 있었는데.
와!
나이스!
오!
오!
하늘.
아, 안돼 안돼 안돼. 한 번 더 한 번 더 안돼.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넘다 넘다. 뒤에.
연타 조심.
와!
승우가 이거 삼 점.
됐어, 됐어.
승우가 삼 점. 네트 맞고 몸 맞고 어깨 맞고. 그래.
화이팅.
바운드하고.
안 더. 아, 좋다.
어.
그래, 그럼 상관없고. 그렇지.
토스.
안 더, 안 넘어.
화이팅.
좋다. 그래, 아이씨.
있어 있어.
있어요.
연타 조심.
우와, 나 이거 쉽게 봤네. 잘 찼는데.
오, 됐다.
아, 뚫었다.
와!
우와!
강원이 눈 눈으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찾아 찾아 찾아. 빨리 빨리 빨리.
가, 가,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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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나 진짜.
그래, 이 맛에 이 맛에 족구하는 거야.
한 더, 한 더.
아, 나이스 토스. 헤이.
나이스! 아, 진짜 기루야.
어, 뒤로 안 되겠네.
너 지금 요즘
안 돼!
아, 자, 둘, 셋.
그렇지.
오, 수비 좋아요.
야 지금 야 지금 실세가 광원이란 말이야.
오, 나이스 수비.
지금 실세가 출석률 백 퍼센트야 지금.
나이스 수비. 아, 좋아.
야, 씨, 잘 보여야 돼 지금. 지금 실수를 모르네.
아. 어.
에이.
그렇지.
힘 빠졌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몰라 이제 하나 더.
아, 둘이 연습하시려고 그러죠?
와.
오, 십삼 대 십일.
아니.
아, 수비 좋았는데.
화이팅!
어이.
아니.
우. 자, 바로.
하나, 앞에, 앞에.
잡아야 돼!
아, 연타 좋다.
미안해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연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앞에 앞에 하는데 내가.
광원이도 넘어차기 두 개 하니까 갑자기 호흡이 가빠졌네.
<laughs>
넘어차기가 이렇게 체력이 많이 소모돼.
죄송합니다.
아니.
그렇지.
아니.
서브.
이미 지 몸을 너무 쓴다 뭐.
어, 이제, 이제, 이제.
아, 나이스 토스.
됐다, 왔다, 왔다.
좋아.